엔비디아의 자산 구조는 fabless 비즈니스 모델의 자산 경량화, 기술 집약적 산업의 현금 수요, 그리고 효율적인 운전자본 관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높은 현금의 비중은 미래기술 투자와 시장 변동성에 대한 대응력을 확보하는 동시에 건전한 운전자본 수준은 운영 효율성을 유지하려는 엔비디아의 적절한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전통적인 제조업체와는 달리 대규모 설비 투자 부담이 적어서 자본 효율성이 높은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출된 풍부한 잉여 현금 흐름을 통해 엔비디아는 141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에게 환원했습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I 붐의 절대적인 왕자라고 불리는 엔비디아가 무려 69%라는 경이로운 매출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고작 2.3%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과연 이것이 위험 신호일까요? 아니면 절호의 기회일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보시면 엔비디아가 이번 1분기에 발표한 실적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매출이 69%나 급증해서 441억 달러를 달성했어요. 데이터 센터 매출은 73% 폭증해서 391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분기 가이던스도 450억 달러로 강력하게 제시했어요. 이러한 성과를 낸 회사의 주가가 연초 대비 2.3% 상승에 그쳤는데요. 비교해보면 S&P 500도 0.32%밖에 오르지 않았으니까 엔비디아가 시장을 앞서긴 했지만 AI 혁명을 이끄는 기업치고는 초라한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괴리를 만들어낸 걸까요? 답은 바로 중국 수출 제재입니다. 시장은 이 이슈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치를 보면 1분기에 45억 달러 손실이 있었고 H20 칩 판매 중단으로 1분기 25억 달러, 2분기 80억 달러 타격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이 보여주는 건 엔비디아의 취약성이 아니라 놀라운 회복력입니다. 세계 2위 경제 대국인 중국 시장을 상당 부분 잃었는데도 여전히 441억 달러를 벌어들이고 다음 분기에는 450억 달러를 예상한다고 앞에서 살펴봤었죠. 이것은 중국 제재가 완전히 반영된 상황에서도 전년 대비 50% 성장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AI 수요가 중국 한 곳에 의존하지 않을 만큼 거대하다는 뜻입니다. 엔비디아는 한 시장을 잃어도 다른 곳에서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글로벌 독점 기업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이번엔 블랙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엔비디아의 최신 실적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블랙웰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데이터 센터 매출 391억 달러 중 거의 70%가 블랙웰에서 발생했습니다. 게이밍 부문도 블랙웰 덕분에 분기 대비 48%, 전년 대비 42% 급증했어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각화입니다. 엔비디아가 더 이상 순수 AI 데이터 센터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게이밍, 자율주행, 로보틱스까지 모든 영역에서 블랙웰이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태계 효과입니다. 블랙웰은 단순한 칩이 아니라 CUDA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완벽하게 통합된 종합 솔루션이에요. 고객들이 한번 엔비디아 생태계에 들어오면 나가기가 정말 어려워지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엔비디아의 모습은 시장의 단기적인 우려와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동력 사이의 괴리를 보여줍니다. 자, 지금부터 엔비디아의 2025년 1분기 10Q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sult of operation부터 살펴볼게요. 엔비디아의 매출 대비 매출 원가 비율이 전년도 1분기와 비교해 볼 때 39.5%로 상승하면서 매출 총 이익률이 60%로 하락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 더 높았던 총 이익률 대비 수익성이 잠시 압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 매출 총 이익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살펴보면 매출 원가가 전년도 1분기 대비 비교적 늘어난 이유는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H20 제품과 관련된 45억 달러 규모의 일회성 비용입니다. 이것은 시장 수요 예측 실패로 인한 과잉 재고 손실과 이미 체결된 구매 약정에 따른 손실을 포함하고 이러한 비용이 매출 원가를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 센터용 고도화된 시스템의 초기 생산 단계에서 발생하는 비효율성입니다. 새로운 제품의 초기 생산 과정에서는 수율이 낮고 학습 곡선 효과로 인해 단위당 생산 비용이 높아지는 것이 일반적이고 이것이 매출 원가 상승에 추가적으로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익성 악화는 분기별 실적의 특성상 일시적인 현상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H20 관련 45억 달러의 비용은 재고 정리와 구매 약정 처리가 완료되면 해소될 일회성 비용이고 새로운 데이터 센터 시스템의 생산 효율성도 시간이 지나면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분기의 이익률 하락이 엔비디아의 장기적 수익성이나 경쟁력의 구조적인 문제를 나타낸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기술 혁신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과도기적 비용으로 향후 분기에서는 정상화된 수익성을 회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번에는 엔비디아의 재무상태표 한번 살펴볼게요. 2025년 4월 말 기준 엔비디아의 현금을 살펴보면 약 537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총 자산의 43%가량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매출 채권과 재고 자산을 합치면 약 335억 달러 보유 중인데요. 이것은 총 자산의 27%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현금과 운전자본을 합치면 총 자산의 70%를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현금과 운전자본 비중이 총 자산의 70%에 달하는 현상은 반도체 업계, 특히 GPU 전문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특성을 반영한 재무구조입니다. 엔비디아의 핵심 경쟁력은 물리적인 자산보다는 칩 설계 기술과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있습니다.
GPU 설계 전문 기업으로서 제조는 TSMC 등 파운드리에 위탁하는 fabless 모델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제조업 대비 이러한 고정자산에 투자하는 부담이 현저히 낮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자연스럽게 현금성 자산의 비중을 높이는 구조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AI 붐과 함께 급성장하는 데이터 센터용 GPU 시장에서 엔비디아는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동시에 기술 변화 속도가 매우 빠른 산업에 속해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풍부한 현금 보유는 연구개발 투자 여력을 확보하고 기술 경쟁에서 뒤처질 위험을 완충하는 전략적인 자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AI 칩 개발에는 막대한 선행 투자가 필요한데 현금 여력이 이것을 뒷받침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의 경우 각각 1.5개월치와 2개월치 수준으로 건전한 운전자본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매출채권 1.5개월치는 대형 고객사들과의 안정적인 거래 관계와 양호한 현금 회수 사이클을 의미하고, 재고자산 2개월치는 공급망의 효율성과 수요 대응력 사이의 균형을 잘 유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과도한 재고 부담 없이도 급증하는 AI 칩 수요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최적화된 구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엔비디아의 자산 구조는 fabless 비즈니스 모델의 자산 경량화, 기술 집약적 산업의 현금 수요, 그리고 효율적인 운전자본 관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높은 현금의 비중은 미래기술 투자와 시장 변동성에 대한 대응력을 확보하는 동시에 건전한 운전자본 수준은 운영 효율성을 유지하려는 엔비디아의 적절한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엔비디아의 부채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엔비디아는 차입금과 리스 부채를 합쳐서 약 100억 달러의 자금을 외부에서 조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500억 달러가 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약 400억 달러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러한 재무구조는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현금 대비 부채의 비율이 1대5 수준으로 매우 안정적이기 때문에 유동성 위험이나 지급불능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보유한 현금만으로도 모든 부채를 즉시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재무적 유연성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엔비디아는 무차입 경영보다는 적정 수준의 레버리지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을 연구개발 등의 성장 동력 확보에 투입하면서도 충분한 현금을 유지해서 시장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자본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이것은 재무 안정성을 추구하는 성숙한 기업의 재무구조라고 평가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엔비디아의 현금 흐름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엔비디아의 2025년 1분기 현금 흐름을 살펴보면 회사의 강력한 현금 창출 능력과 효율적인 자본 배분 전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영업 현금 흐름 측면에서 엔비디아는 전년 동기 대비 121억 달러 증가한 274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약 80%의 현금 창출력 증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AI 반도체 수요 급증과 데이터 센터 사업의 폭발적인 성장이 실질적인 현금 유입으로 이어졌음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자본적 지출을 한번 살펴보면 자본적 지출은 약 12억 달러에 그쳐서 영업 현금 흐름 대비 매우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엔비디아가 팹리스 반도체 회사로서 직접 제조시설을 운영하지 않고 TSMC 등의 파운드리 업체에 생산을 위탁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인 제조업체와는 달리 대규모 설비 투자 부담이 적어서 자본 효율성이 높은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출된 풍부한 잉여 현금 흐름을 통해 엔비디아는 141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에게 환원했습니다. 이것은 회사가 자신의 성장성과 미래 전망에 대한 확신을 바탕으로 주주가치 향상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현금 보유량이 충분해서 추가적인 성장 투자 여력도 확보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엔비디아의 재무제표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해 보았습니다. 재무제표 분석을 통해서 엔비디아의 비즈니스 모델 특성 한층 더 깊이 이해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